안녕하세요, 금순입니다. 오늘 장모님 생신이어가지고 인생 처음으로 루프탑이라는 곳을 가봅니다. 또 저 장모님이 다 예약을 해주시고 오늘 장모님 생신인데 사위가 대접받으러 가네요. 루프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희 방콕 일정이 오늘 마지막인데 계속 비가 왔어요. 계속 비가 와가지고 촬영도 몇 개 못 찍고 아마 내일은 치앙마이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가족들하고 생일 파티를 루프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특별한 날인 만큼 저희 장모님도 저희 항상 유튜브 응원해주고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 잘 되라고 항상 도와주시는데, 장모님 생신 영상인 만큼 댓글 저희 장모님 생일 축하드린다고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 장모님이 더 배로 행복해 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부탁드립니다. 지금 택시를 탔는데 방콕에 시위를 좀 하나 봐요. 그래서 추천해 주시는 게, 시위를 하면 길이 막히니까 한 정거장 두 정거장 전에 내려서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빠를 거라고 해서 가다 중간에 내려서 BTS 타고 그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가이랑 원래 방콕 오면 BTS 타거나 오토바이 택시 타거나 그러는데 오늘 또 특별한 날인데 여자들은 구두 신고 이러면 발도 아프고 오토바이 택시 타면 머리 완전 산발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오늘 또 시위까지 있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걸어서 BTS를 타고 가겠습니다. 이런데 길거리도 좀 보여드리고 시장도 좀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치앙마이 가서 많이 보여드리지 않을까. 장모님 생신 일정에 맞춰서 저희가 움직이다 보니까 구경을 많이 못 시켜드려서 아쉽네요. 야, 태국 감성은 이런 거지. 아, 대박. 이제 지하철 타고 갑니다.
와. 근데 옷 너무해요.
아니 나도 부끄러워. 너희들과 같이 다니는 게. 지금 표를 구입합니다. 표. 나도 타본 지가 오래돼서.
태국 사람이긴 한데 몰라요. 예, 치앙마이는 BTS도 없고 서로 막 검색하고 막 아니 외국인 아니야? 어?
어.
태국 사람이 아니고? 외국인 같아 너희들. 가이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? 오빠 이거 어떻게 해요?
พี่เอกมาดับ 예?
그래, 진작 여기 와서 샀으면 됐지. 왜 그러세요들. 예, 이렇게 빠른 거를. 아유, 저 취향.
거기도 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 모르잖아. 카드를 주네요. 저번에는 동전이었던 것 같은데? 빨간색? 아닌가? 저번에 우리 탈 때는 이렇게 동전 아니었어?
이거 BTS 그거는 MRT예요.
아, 아까 택시 운전사분이 어디서 몇 번 어디서 타 그랬는데 그걸 둘 다 까먹어버렸네.
<laughs>
김가희, 여기 맞아?
틀리면 그냥 다시 와요.
시간이 없어. 이야, 멋있다. 어?
그쪽 가요.
저쪽이야? 김가희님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응? 저도 몰라요.
어.
치앙마이 없어요.
여기 확실합니까?
แน่ใจ 물어봤어요.
어, 알았어. 진짜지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와. 근데 MRT하고 BTS하고 뭐가 다른 거야? MRT는 지하, BTS는 칸곤 아니야? 위에.
아, 맞아요.
그치? 뭐 가르쳐주는 게 없어. 쟤는 태국 사람 맞아? 태국 지하철도 잘 돼 있어요. 노선이 이렇게 돼 있고. 시암 사람 많아. 아, 거의 다 왔는데 비가 와가지고. 지하철역 내렸는데 2km 더 가야 돼서 갑자기 비 안 오다가 또 비가 와가지고 택시 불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태국은 비 오면 너무 꿉꿉해가지고 바로 그냥 젖어버리네. 반얀트리. 아, 이야, 고급지다. 그래서 이 드레스를 입었구나. 이제 좀 맞네, 뭔가. 이야, 59층. 와, 사진 찍으려고 드레스 쫙 빼입고 왔는데 비 맞고,
머리 툭툭하고.
<laughs> 택시 못 잡아가지고 걸어왔거든요. 한 1.5km.
와, 보라돌이 아니야 여기? 조명이 purple이라. 음식 잘 나오네. 야, 딤섬. 인생 처음입니다, 금순이. 넷 여기 있는데 넷 이거 하고 싶어서. 이야, 이 돌리는 거 와. 먹어보겠습니다.
내 얼굴 너무 파란색이야. 맛있어요. 안에는 부드러워요. 그리고 밖에는 바삭바삭.
약간 어묵 튀긴 것 같은데, 와, 진짜 맛있다. 이거 뭐야?
이거는 게 샐러드. 그리고 스테이크.
스테이크. 오, 소고기.
뭐 salmon.
아, 연어 스테이크. 오늘 우리 가이는 사모님이네, 사모님.
아니요. 여자 돈 내지 않아요.
사모님.
<laughs> 농담, 농담.
와, 진짜 와, 사람 진짜 많다. 이거지. 여기는 이거 보러 오는 거네. 와, 진짜 와. 비가 멈춰가지고 식사 잘 하고 위로 올라왔습니다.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.
와.
아, 와. 태국은 이렇게 꺼? 불을?
아니요.
엄마 왜 보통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엄마 역시 예쁜 사람은 이렇게 끄는 건가 봐.
아니요. 여자도 몰라요, 왜 엄마. 오빠 가.
아니, 여기는 너무한 거 아니야?
오빠 가. 오빠 가. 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죽는 거야, 이 밑에.
그래서 엄마 무서워요, 이거. 오빠 왜 손 그렇게 해요? 어?
아, 진짜 무서워.
무서워요. 근데 예쁘게 찍어야 해요, 이렇게.
아, 요즘에 오빠 할 수 있는데 요즘에 사고가 많아.
<laughs>
그래서 혹시 몰라.
아, 정말요?
오빠 안 무서워. 무섭지 않아, 오빠는.
그래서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오빠 가요. 다시 가요.
아니, 갔다 왔잖아. 아니, 갔다 왔잖아. 아니, 너무 무섭다니까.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.
Oh my god, 오빠 두 명.
두 명 안 돼.
Oh my god, 오빠 두 명.
좀 이따 와, 좀 이따 와, 좀 이따 와. 두 명은 안 돼. 여기서 이 view에서 사진 이렇게 보고 찍는 겁니다.
진짜 예쁘다. 만약에 비가 안 그쳤으면 이거 못 보고 그냥 가는 거 아니야. 와. 다 보셨죠 이제? 어우, 살 떨려. 그런 분들은 없을 건데 혹시나 300kg 넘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안 돼요. 다이어트 하고 오셔야 돼. 299kg까지는 괜찮아요.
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두 명 너무
와, 아, 너무 배불러가지고 지금 와, 식곤증 왔습니다.
맞아.
식곤증. 장모님 덕분에 오빠 이런 데도 와보고. 오빠 처음이야 근데 진짜 인생 처음.
정말요?
불쌍해?
음.
<laughs> 진짜 인생 처음. 근데 오빠 밥 먹으면
그래, 엄마 없으면 여사도 이렇게 없어요.
그렇지. 밥 먹는데 엄마 생각나더라. 나중에 엄마도 데리고 여기.
여사도 그렇게 생각해요.
젊었을 땐 안 그랬는데 나이 들면서 자꾸 야경 이쁘다 막 젊었을 때 이런 걸 봤으면 지금은 약간 야경 보면서도 엄마 생각아.
음,
엄마 여기 데려오면 진짜 그래서
맞아요. 좋겠다. 어머니 같이 오면 좋겠다.
맛있는 거 먹을 때도 약간 엄마 생각?
음,
엄마는 이런 쪽으로 별로 안 좋아하시는 줄만 아는, 모시고 오면 또 좋아하더라고. 그래서 요즘에 늙었는지 자꾸 뭘 맛있는 걸 먹어도 약간 미안한 엄마한테, 좋은 데 가도 엄마한테 약간 미안한. 근데 이제 가희랑 같이 있으니까 저희 즐기는데도 약간 그런 마음이 드네요. 그래서 오늘 아무튼 장모님 덕분에 사위 호강한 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우리 장모님 생신 축하드리고, 가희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가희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결혼까지 허락해 주셔서 저희 부부되게 만들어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그래서 저희는 이제 방콕 일정 끝났고 어머니 생신을 방콕에서 보내려고 온 거고, 그래서 이제 치앙마이에서 뵙겠습니다. 이제 가희 진짜 고향으로 갑니다.
뵙겠습니다. 저는 치앙마이 가이드 할 거예요.
응? 가이드?
<laughs>
방콕 가이드는 하지 마세요. 알았지? <laughs> 방콕 가이드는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ขอบคุณเจ้ า.
감사합니다. ขอบคุณเจ้า.